삼십 년간 무사고로 운전하다가 대리운전 기사를 부르는 과정에서 오 미터가량 음주운전을 한 택시 운전기사에게 개인 택시 면허를 취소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나치게 가혹한 결과를 가져오는 행정청의 재량권 남용행위라는 것입니다. A씨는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택시 운송사업 면허를 취득한 이후 삼십 년 동안 개인 택시를 해왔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 년 사월 택시 근무가 없던 날 인적이 드문 곳에서 술을 마신 후 대리운전 기사를 호출했습니다. 콜센터 직원이 위치가 확인되지 않는다고 하자 A씨는 지피에스 수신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주차장에서 인근 도로로 오 미터가량 차량을 운전해 이동시켰습니다. 당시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운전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이영오 퍼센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일로 A씨는 자동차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으며 서울특별시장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팔십오 조 일 항 삼십칠 호 규정에 따라 개인택시 운송사업면허도 취소한다고 통지했습니다. 이에 A씨는 택시면허 취소 처분이 가혹하다고 반발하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개인택시를 하며 삼십 년간 무사고 운전을 했고 운전으로 생계를 유지해왔으며 이천십육 년부터는 육백 시간 동안 자원봉사를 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 같은 사정을 감안하지 않은 서울시의 처분은 가혹한 것으로 재량권을 일탈 남용에 위법하다고 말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손을 들어주며 그가 삼십 년간 무사고 운전을 해온 점 등을 고려할 때 면허 취소 처분으로 달성될 공익에 비해 그로 인해 생기는 피해가 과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A씨의 한순간의 음주운전이라는 실수는 공동체가 관용할 여지가 큰 것으로 향후 그 공익 침해 여지는 매우 희박하다고 본 것입니다. 또 면허 취소로 인해 A씨는 생계수단을 박탈당하게 되므로 한 사람의 인생에 미치는 영향은 심대하다며 면허 취소는 가혹한 것으로 재량권 남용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르면 운송사업자의 운전면허가 취소된 경우 일 차 위반 시에도 사업면허를 취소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면허 취소가 처분 대상자에게 지나치게 가혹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경우 행정청은 당해 처분 행위에 의해 달성하려는 공익과 그 처분으로 개인이 입게 될 불이익을 비교 형량하는 과정에서 처분 기준을 신중히 적용해야 합니다. 제재적 처분은 되도록 일률적인 기준 하에 이루어져야 할 행정적 필요성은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취소에 대한 결정의 대부분을 재량행위로 명확하게 정한 것은 수많은 개별적 구체적 사정에 대한 고려를 입법에 사전적 포괄적으로 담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A씨의 운전경위나 구체적 사정을 고려하면 A씨가 저지른 한순간의 실수는 공동체가 충분히 포용하거나 관용할 여지가 큰 것으로서 향후 그 공익 침해의 여지는 매우 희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A씨의 개인택시 운송사업면허 취소 처분을 취소한다고 판시했습니다.